얼마 전 로스앤젤레스에 사는 칠십일 세 한 남성이 아침 우편함을 열었다. 익숙한 광고지들 사이에 낯선 하얀 봉투 하나가 끼어 있었다. 발신인 국세청. 순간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다. 세금 보고는 이미 다 끝냈고 사업도 하지 않는데 왜 이런 게 오는 걸까? 그는 한참 동안 그 자리에 멈춰 서 있었다. 그날 저녁 식탁 위에 그 봉투를 올려놓고도 열지 못했다. 아내가 조심스레 물었다. 여보, 무슨 일이에요? 그는 대답하지 못했다. 봉투를 뜯는 순간 무언가 무너질 것 같은 기분이었다. 밤이 깊어지고서야 그는 봉투를 열었다. 안에는 짧은 문장 하나가 적혀 있었다. 귀하의 은행 계좌에서 신고되지 않은 거래가 확인되었습니다. 그는 멍해졌다. 그 문장을 몇 번이고 다시 읽었다. 신고되지 않은 거래라니 도대체 무슨 말일까? 자신이 한 일이라곤 손주에게 용돈 보낸 게 전부였다. 그게 조사 대상이 될 줄은 정말 꿈에도 몰랐다. 첫 번째 이야기는 휴스턴에 사는 칠십 대 여성의 일이다. 그녀는 손주에게 용돈을 보내는 게 낙이었다. 매달 같은 날짜, 같은 금액. 은행 앱을 켜고 버튼을 누를 때마다 손주 얼굴이 떠올라 미소가 지어졌다. 그런데 어느 날 은행에서 전화가 왔다. 고객님, 최근 송금 내역 중 일부가 자동보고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그녀는 처음엔 무슨 말인지 몰랐다. 그게 무슨 소리예요? 그냥 손주 용돈인데요. 직원은 조심스럽게 말했다. 요즘은 일정 금액 이상이 반복 송금되면 가족 간이라도 자동 보고가 됩니다. 그녀는 믿기지 않았다. 몇십 년을 성실히 살았고 세금 한 푼도 밀린 적 없었다. 그런데 사랑으로 보낸 용돈이 의심 거래라니. 며칠 뒤 국세청에서 편지가 도착했다. 자금 출처 확인 필요. 그녀는 계좌 내역을 출력하고 가족 간 송금임을 증명해야 했다. 문제는 없었지만 그 며칠간의 불안은 쉽게 가라앉지 않았다. 내가 뭘 잘못했나, 그냥 손주 용돈인데. 그녀는 혼잣말을 반복했다. 두 번째 이야기는 뉴저지에 사는 은퇴 부부의 이야기다. 부부는 한국에 남아있는 오래된 예금 통장이 있었다. 몇 년 전 그 돈 중 일부를 미국으로 옮겨 생활비로 쓰기로 했다. 송금은 문제없이 끝났지만 몇 달 뒤 국세청에서 서류 한 통이 도착했다. 해외 금융계좌와 관련된 신고 누락 가능성. 남편은 처음엔 사기 편지인 줄 알았다. 하지만 확인해보니 진짜였다. 미국에선 해외 자산이 일정 금액을 넘으면 매년 그 존재를 세금 보고 시 함께 신고해야 한다는 걸 그제야 알았다. 그는 고개를 감싸쥐었다. 이걸 신고 안 하면 탈세가 되는 거야?
그는 회계사에게 도움을 청했다. 다행히 큰 벌금은 면했지만 몇 달 동안 서류를 내고 해명을 반복해야 했다. 한국에서 들어온 돈이 그냥 본인 계좌에서 본인 계좌로 옮긴 것뿐이라는 사실을 증명해야 했다. 그는 말했다. 그때 정말 무서웠어요. 내 돈인데 왜 조사받아야 하는지 이해가 안 됐어요. 그의 얼굴에는 지친 표정이 남아있었다. 세 번째 이야기는 시카고 교외의 일흔다섯 살 여성이다. 그녀는 평생 현금을 선호했다. 연금이 들어오면 은행에 가서 일정 금액을 찾아와 집에 보관했다. 손에 쥐어야 안심이 됐다. 그런데 어느 날 은행 직원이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다. 고객님, 최근 현금 인출이 자주 이루어지고 있어서 보고 의무에 따라 일부 거래가 국세청으로 전달될 수 있습니다. 그녀는 깜짝 놀랐다. 나는 그냥 생활비 찾은 건데요. 직원은 어쩔 수 없다는 듯 고개를 숙였다. 규정상 일정 금액 이상이 자주 인출되면 자동 보고가 됩니다. 그녀는 그날 밤 잠을 이루지 못했다. 내가 무슨 범죄자도 아닌데 왜 보고가 된다는 거야? 며칠 뒤 국세청 편지가 도착했다. 자금 출처 확인 요청. 그녀는 결국 인출 내역을 복사하고 생활비로 사용했다는 손글씨 메모를 첨부해 제출해야 했다. 결국 문제는 없었지만 그 후로 그녀는 현금 찾는 게 겁이 났다. 이제는 은행에 가는 것도 불안해요. 그냥 조용히 살고 싶을 뿐인데 왜 이렇게 힘든 세상이 됐을까요? 세 사람의 이야기는 다르지만 모두 같은 불안에서 시작됐다. 평범한 은행 계좌, 평범한 거래. 그런데 어느 날 조사 통보라는 한 문장 앞에 세상은 멈췄다. 미국에서 국세청의 시스템은 감정을 보지 않는다. 그들은 숫자와 패턴만 본다. 현금이 자주 오가면 의심, 해외 송금이 반복되면 조사, 가족 간 송금이 일정 금액을 넘으면 보고 대상. 이유를 묻지 않는다. 단지 규칙에 따라 자동으로 기록되고 전달될 뿐이다. 사람들은 말한다. 내가 뭘 잘못했는지 모르겠어요. 그 말은 수많은 시니어들의 공통된 한숨이 되었다. 하지만 이 제도가 생긴 이유는 있다. 세상을 점점 더 투명하게 만들기 위해서다. 단지 그 투명함이 너무 차가워서 문제일 뿐이다. 시스템은 친절하지 않다. 그 안에서 사람의 사정은 숫자로만 남는다. 이럴 때 필요한 건 지식이 아니라 준비다. 송금할 때 간단히 메모를 남겨두는 습관, 현금을 자주 찾지 않고 계좌이체로 사용하는 습관, 해외 계좌가 있다면 미리 신고해두는 습관. 이 작은 습관들이 나를 지켜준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편지를 받았다고 해서 너무 겁먹지 않는 것이다. 그 편지는 벌이 아니라 확인이다. 이 거래가 무엇인지 설명해달라. 단지 그 한마디일 뿐이다. 정직하게 설명하면 대부분의 일은 금세 끝난다. 로스앤젤레스의 그 남성은 결국 회계사의 도움으로 손주에게 보낸 송금이 문제없다는 확인을 받았다.
국세청은 몇 주 뒤 조사 종료라는 짧은 편지를 보냈다. 그는 그 편지를 다시 식탁 위에 올려놓고 한참을 바라봤다. 그리고 혼잣말처럼 말했다. 난 평생 법 어기지 않고 살았어요. 그런데도 이렇게 무서울 수가 있네요. 그의 손끝이 여전히 떨리고 있었지만 마음 한구석에는 조금의 안도감이 스며들었다. 그는 편지를 접어 서랍 안에 넣으며 조용히 중얼거렸다. 이제부터는 뭐든 기록해놔야겠다. 세상이 변했으니까. 그날 이후 그는 매달 송금할 때마다 메모란에 이렇게 적는다. 손주 생활비. 작은 글씨지만 마음은 조금 편안해졌다. 그 문장 하나가 그의 평범한 하루를 지켜주는 방패가 되었다. 미국의 시니어들에게 이 말은 꼭 전하고 싶다. 당신이 잘못한 게 아니다. 그저 세상이 달라졌을 뿐이다. 은행 창구에서 웃던 얼굴이 어느 날엔 의심의 눈빛으로 바뀌어도 그건 당신 때문이 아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분명하다. 당신이 미리 알고 준비하면 그 차가운 시스템도 당신을 두 번 울리진 못한다. 이것이 바로 지금 수많은 시니어들이 겪고 있는 현실이다. 평범한 계좌였는데도 어느 날 갑자기 편지를 받는 시대. 그렇다고 두려워만 하기엔 인생은 아직 할 일이 많다. 오늘도 누군가는 손주에게 용돈을 보낸다. 누군가는 고향의 통장에서 몇백 달러를 옮긴다. 그 모든 행동 속에 사랑과 생활이 있다. 그 마음이 범죄가 아니듯 우리의 거래도 결코 죄가 아니다. 단지 기록이 필요할 뿐이다. 미국에서 아이알에스 편지를 받는 사람은 생각보다 많다. 소득이 많아서가 아니라 시스템이 너무 정밀해졌기 때문이다. 예전에는 세금 보고만 끝내면 아무 문제 없던 시절이 있었지만 이제는 은행, 카드사, 송금 기록, 투자 계좌까지 모두 하나의 데이터망으로 연결되어 있다. 즉, 사람이 아니라 컴퓨터가 자동으로 이상 거래를 감지하는 시대다. 따라서 지금 시니어들이 해야 할 일은 불안해하거나 피하는 게 아니라 시스템 안에서 나를 보호하는 방법을 아는 것이다. 첫 번째, 아이알에스는 사람을 의심하지 않는다. 패턴을 본다. 많은 분들이 아이알에스 편지를 받으면 이렇게 생각한다. 내가 뭘 잘못했나? 누가 나를 신고했나? 그러나 대부분의 경우 누구도 당신을 고발하지 않았다. 아이알에스는 인간의 감정이 아니라 데이터의 패턴으로만 움직인다. 특히 세 가지 유형의 거래가 자주 걸린다. 첫 번째, 현금 거래가 잦은 계좌다. 현금 인출이 반복되거나 일정 금액 이상 현금이 자주 입금되면 은행은 자동으로 현금 거래 보고를 한다. 이때 금액이 하루 기준 일만 달러를 넘지 않아도 반복적인 패턴이 있으면 보고 대상이 될 수 있다.
이 보고서는 국세청 데이터베이스에 자동으로 등록된다. 두 번째, 해외 송금이나 외화 입출금이다. 미국에서 해외로 돈이 나가거나 들어오는 거래는 국제금융보고 시스템을 통해 아이알에스에 전달된다. 특히 한국과 미국 사이의 송금은 양국 금융기관 간 협약으로 매년 일정 금액 이상 거래가 있는 사람의 정보가 교차 검증된다. 세 번째, 소득과 입출금 규모가 맞지 않는 경우다. 예를 들어 연간 소득이 삼만 달러인데 계좌에서 팔만 달러가 오간다면 그 차액이 어디서 왔는지 설명이 필요하다. 단순히 과거 저축일 수도 있지만 시스템은 그 이유를 모른다. 그래서 편지를 보내 확인해달라고 하는 것이다. 이런 경우 대부분은 실제 탈세가 아니라 단순히 설명이 필요한 데이터일 뿐이다. 그러므로 두려워할 필요는 없다. 단, 무시하면 문제가 커진다. 두 번째, 아이알에스 편지를 받았을 때 절대 해서는 안 되는 행동. 편지를 받고 나면 당황스러워서 아무 행동도 하지 않거나 아예 버려버리는 경우가 많다. 하지만 그건 가장 위험한 선택이다. 아이알에스의 모든 통보에는 기한이 명시되어 있다. 보통 삼십 일 안에 회신해야 한다. 이 기간 안에 아무 조치가 없으면 아이알에스는 의도적 무응답으로 간주하고 다음 단계로 넘어간다. 그 다음은 추가 조사, 그리고 그 이후에는 계좌 확인 및 벌금 부과 절차로 이어질 수 있다. 따라서 편지를 받았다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세 가지다. 첫 번째, 편지 상단의 코드 번호를 확인한다. 아이알에스 편지에는 씨피로 시작하는 코드가 있다. 이 번호가 편지의 목적을 알려주는 단서다. 예를 들어 씨피 이천은 소득 불일치 확인, 씨피 오백일은 미납 통보, 씨피 오백삼은 경고 단계다. 코드를 확인하면 어떤 내용인지 바로 알 수 있다. 두 번째, 회신 기한을 반드시 체크한다. 보통 삼십 일 안에 답변해야 하지만 주말이나 공휴일이 포함될 수 있으므로 우편으로 보낼 경우엔 소요 시간을 고려해 미리 준비해야 한다. 세 번째, 전문가에게 보여준다. 혼자서 대응하려다가 오히려 잘못된 서류를 제출하는 경우가 많다. 세금 전문가나 회계사에게 편지를 보여주면 어떤 문서가 필요한지, 어떤 표현을 써야 하는지 정확히 안내받을 수 있다. 세 번째, 아이알에스가 자동 보고받는 거래의 실제 목록. 미국의 금융기관은 다음과 같은 거래가 발생하면 자동으로 아이알에스에 보고하도록 되어 있다. 첫 번째, 현금 입출금이 하루에 일만 달러 이상일 때 이 금액은 한 번에 인출하지 않아도 하루 동안 나눠서 인출해도 합산되어 보고된다. 두 번째, 반복적인 현금 거래가 있는 경우 금액이 작더라도 주기적으로 반복되면 자금 흐름 모니터링 대상이 된다. 세 번째, 해외 송금 또는 외화 환전 거래.
특히 해외 송금이 정기적이거나 동일 금액일 경우 금융범죄 방지 시스템에 의해 자동 보고된다. 네 번째, 가족 간 계좌 이동이 잦은 경우. 부모와 자녀, 부부간이라도 일정 금액 이상이 자주 오가면 증여나 자금 세탁 의심 거래로 분류될 수 있다. 다섯 번째, 이자나 배당 등 금융소득이 발생하는 계좌. 은행이나 증권사에서 이미 아이알에스에 보고하기 때문에 세금 보고서에 해당 금액이 누락되면 소득 불일치로 표시된다. 네 번째, 불필요한 오해를 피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 아이알에스의 조사 통보는 피할 수 없을 때도 있다. 그러나 오해를 줄이는 방법은 분명히 있다. 첫 번째, 거래 메모를 남겨라. 송금할 때 메모란의 생활비, 손주 지원, 의료비 등 간단한 설명을 적어두는 습관을 들이면 나중에 소명할 때 큰 도움이 된다. 두 번째, 현금 대신 계좌이체를 활용하라. 현금은 흔적이 남지 않아 설명이 어렵다. 계좌이체는 자동으로 기록이 남아 나중에 근거 자료로 활용하기 쉽다. 세 번째, 해외 자산은 반드시 신고하라. 한국에 있는 예금, 연금, 부동산, 투자금이 일정 금액을 넘으면 보고 대상이 된다. 이를 신고하지 않으면 세금 탈루로 오해받을 수 있다. 네 번째, 가족 간 송금은 횟수와 금액을 조절하라. 사랑의 마음으로 주고받는 돈이라도 금액이 크거나 반복되면 자동 보고된다. 다섯 번째, 편지를 받으면 바로 대응하라. 대부분의 문제는 초기에 해결 가능하다. 무시하거나 미루면 단순 확인이 조사가 되고 조사가 벌금으로 바뀐다. 다섯 번째, 아이알에스가 강화한 의심거래 시스템의 현실. 최근 아이알에스는 인공지능 기술을 도입해 이상 거래를 실시간으로 감지한다. 특히 시니어 계좌는 보호계좌로 분류되기 때문에 금융범죄나 사기 방지를 위해 더 자주 모니터링된다. 문제는 이 시스템이 좋은 의도로 만들어졌지만 현실에서는 오히려 일반 시민에게 불편함을 주는 경우가 많다는 점이다. 예를 들어 손주에게 용돈을 보낸 것이나 한국에 있는 가족에게 송금한 것이 패턴상 의심으로 잡히는 것이다. 따라서 시니어들이 해야 할 일은 이 시스템의 논리를 이해하고 미리 대비하는 것이다. 여섯 번째, 아이알에스에 직접 대응할 때 알아야 할 절차. 아이알에스 편지에 답변을 보낼 때는 무엇보다 증빙 자료의 순서와 명확성이 중요하다. 편지에는 다음 세 가지를 반드시 포함해야 한다. 첫 번째, 사실관계 설명서. 간단히 이 거래는 가족 간 생활비 송금이었습니다. 이 한 줄이면 충분하다. 감정적인 문장은 피하고 사실만 간단히 적는 것이 좋다. 두 번째, 거래 증빙 자료. 은행 내역서, 송금 내역, 이체 메모 등을 첨부한다. 가능하다면 날짜별로 정리해 제출한다. 세 번째, 본인 서명과 날짜. 아이알에스는 서류가 진짜 본인 명의인지 확인하기 때문에 모든 서류에 서명과 날짜를 넣는 것이 안전하다. 이 세 가지가 완성되면 대부분의 경우 몇 주 안에 조사 종료 통보가 온다. 일곱 번째, 시니어들이 가장 많이 하는 실수. 첫 번째, 편지를 무시하는 것. 나는 잘못한 게 없으니 그냥 두면 알아서 해결되겠지. 이 생각이 가장 위험하다. 아이알에스는 침묵을 의도적 회피로 해석한다. 두 번째, 직접 해명서를 쓰다가 불필요한 말을 하는 것. 이 돈은 가족에게 빌려준 거예요. 이런 표현은 오히려 증여로 해석될 수 있다. 따라서 표현 하나도 신중해야 한다. 세 번째, 해외 자산을 작으니까 괜찮겠지 하고 넘기는 것. 신고 기준 금액은 크지 않다. 계좌 잔액 합계가 일정 수준을 넘으면 보고 대상이 된다. 작은 금액이라도 누락되면 기록상 누락자로 남는다. 여덟 번째, 시니어가 안전하게 거래 관리하는 방법. 첫 번째, 하나의 주거래 은행을 정하라. 여러 은행을 오가면 기록이 분산되어 관리가 어렵다. 하나의 계좌에서 송금, 입금, 자동이체를 관리하면 문제가 생겼을 때 해명이 훨씬 쉽다. 두 번째, 정기적으로 계좌 내역을 점검하라. 한 달에 한 번 입출금 내역을 확인하면서 이건 뭐였지? 싶은 거래는 메모를 남겨둔다. 이 습관이 나중에 당신을 보호한다. 세 번째, 가족과 금융소통을 해두라. 가족이 대신 송금하거나 입금을 하는 경우가 있다면 반드시 미리 설명을 남기고 계좌 내역에도 표시해둬야 한다. 네 번째, 세금 전문가와 매년 점검하라. 단 한 번의 상담으로 일 년의 불안을 줄일 수 있다. 회계사는 아이알에스의 변화를 알고 있으며 당신의 생활 패턴에 맞는 신고 전략을 세워줄 수 있다. 아홉 번째, 두려움 대신 준비로 바꾸기. 아이알에스의 편지는 두렵다. 하지만 그 편지의 본질은 확인 요청이다. 그 안에는 당신이 처벌받을 이유가 적혀 있는 게 아니라 이 거래가 무엇이냐는 질문이 있을 뿐이다. 이제 중요한 건 겁이 아니라 이해다. 세상이 바뀌었고 그 안의 시스템도 달라졌다. 그 흐름 속에서 나를 지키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알고 기록하고 대비하는 것이다. 열 번째, 꼭 기억해야 할 핵심 요약. 아이알에스는 의심이 아니라 데이터 패턴을 본다. 현금, 해외 송금, 가족 간 거래는 자동 보고 대상이다. 편지를 받으면 삼십 일 안에 회신해야 한다. 거래 메모를 남기고 모든 거래를 기록해둔다. 전문가에게 조기에 도움을 요청한다. 아이알에스의 편지는 무섭지만 그 안에는 당신이 살아온 흔적이 담겨 있다. 당신이 정직하게 살아왔다면 그 기록이 결국 당신을 지켜줄 것이다. 지금은 조금 번거롭고 가끔 억울할 수도 있다. 하지만 세상은 이제 정직한 기록 위에서만 사람을 믿는다. 그렇다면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단 하나다. 그 기록을 남기는 것. 그게 바로 당신의 평범한 하루를 지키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다.